들어가서 추운 데서 자가지고.
입 돌아가 죽으면은. 어우. 야, 고래 잡아야겠다. 고래 잡으면은 줄 거 아니야. 가죽 막 개많이 줄 거 아니야.
어? 옆에 지금 고래가 지금
맞나?
야, 야, 너 혼자 하지 말고 뒤져, 너.
통통배 타고 누가 고래 사냥하고 있는데? 네.
통통배를 누가 사냥하고 있다고?
통통배 위, 바로 아래 그게 있어.
저 썬덜트님도 왔다.
저 사람인가? 무슨 지금 통통배가 보여.
뭐야 얘.
아, 물이 많이 차가운 거야.
뭐야?
<laughs>
내 앞에 신입이 있는 건가 얘? 신입이신가요?
이거 위 게임 왜 니 안 뜨죠 이거?
원래 안 떠.
닉네임이 안 떠서.
이거
익명성을 보장하는 게임이야. 위험할까봐.
아카니가 이 게임을 좋아합니다.
너 언제 오니? 오, 상어 또 있다.
지금 거의 다 왔어요.
또 죽여야지.
아니, 통통배가 나에게 탑승당하기를 거부하는, 왜 이래?
헛.
<gasps> 고래 봐, 씨. 개멋진데?
좋아.
고래 일자로 섰어.
뭐 샀어? 섰어?
섰어?
땅을 향해 지금 구애를 하고 있는데?
아, 땅에다 섰어?
와,
사양에 구애를 하고 있거든 지금?
너 빨리 와줄래? 나 석유 필요하거든. 야, 너는 굉장히 이 게임이 신선하겠지만 우리는 이제 슬슬
제트스키 한 대만 있었으면 좋겠다.
안녕하세요.
빡칠라 해, 이 게임.
썬더틴입니다.
방송 보다가 끓는 냄비 맨손 얼마, 어휴!
와,
방송이 얼마나 집중력이 쩌는면.
야,
야, 이 방송이 얼마나 재밌으면.
방송이 얼마나 재밌으면 세상에.
근데 손 괜찮아요?
스게.
손 괜찮아요?
리얼. 끓는 냄비 맨손으로 잡으면 위험함?
괜찮아요? 많이 놀랐죠?
많이 놀랐죠?
많이 놀랐죠?
괜찮아요.
저기, 너 멀어요.
아, 이거, 저기 사람 떠다니는 통통배.
아, 통통배 진짜 개극혐이네 이거. 아,
빨리 와.
벙벙 아주 작은
빨리 가고 싶어.
야, 너만 오면, 야, 그 뭐야, 그거부터 그거까지 다 만들 수 있어.
벙벙. 제트스키부터 제트스키까지?
아, 제트스키부터 토치까지 다 만들어가지고, 이제, 진정한 심야들을 향한 우리가 영정을 시작할 수 있단 말이야.
심리학은 근데 얼마나 뭐가 많이 그렇게 필요한 거지?
이거 배 못 고칩니까?
심리학은 나무가 많이 필요하던가?
이거 1렙짜리 문 있는데 여기? 이 집.
기다려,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사시노 할 시간이다.
큰 몹이 80, 큰 못이 88 필요하네.
아사시노.
심리학은 하려면.
난 지금 어디 있는 게 흰님인지 모르겠어.
아사시노.
다 똑같이 생겨갖고.
개성이 없어, 개성이.
아사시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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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사시노.
뒤통수에 창을 박고 계시잖아.
아사시노.
아저씨는 실패.
아사시노.
아저씨도
잡았다. 아까 잡은 애랑 똑같이 생긴 애다.
배 터졌다.
<laughs> 다 똑같이 생겼다.
같은 애 한 명 더 죽었다. 같은 애 두 명 죽었다.
이거 3인칭 어떻게 하나요?
T. 뭐 타고 있을 때 T.
3인칭
오렌지님 어서오세요. 방금 잡은 애 또 죽였어, 실수로.
근데 시체 사라졌냐?
진짜 너무하다.
야, 쟤 욕한다. 또 중국어로 욕한다.
Fuck you, fuck you.
뭐라 하는 거지?
몰라.
나 바깥
야, 배가
이 시체 어디 갔지?
일자랑 하나 일자가
아, 왜 배 타고 있던 애를 죽이면 자꾸 시체가 사라지는 버그가 있네.
폭발하면서 시체가 사라지나 봐.
아, 그거네. 폭발하면서 시체가 날아가는 거네.
날아가는 거야?
그대로 홍콩까지 직행.
그러니까 시체가 터진다 이거지.
어디까지 날아가길래 맵에 안 보여. 지금도 저기 태양이랑 같이 돌고 있겠네.
빅헤드 개 잘한다. 아사시노.
와.
벌써 2kill 했어. 창만 가지고. 야, 거의 최강자가 될 수 있어.
따바클.
구워져서 타원 타는 거. 그러니까 그런 거지. 이제 시체가 데미지를 받고 시체가 죽어버리는 거지.
손님, 제가 왔습니다.
어디 어디?
바로 옆에 저 보이십니까?
우리 드디어 이제 우리 제트스키를 손에 넣을 수 있는 건가?
이야, 굉장해.
오케이.
제가 먼저 타도 됩니까?
꺼져.
<laughs> 넌 핫산이고 난 주인이야.
<laughs>
빨리 와. 너만 오면 일단
그렇지 않아?
우리 그냥 사랑하게 해주세요.
닥치고 빨리 와.
<laughs> 무슨 거야?
예.
너 왜 이렇게 쳐 느려?
아니, 배, 내가 내린 게 아니야. 이 배가 내린 거지.
야, 너 그냥 여기 옆에 대.
<laughs>
옆에 대. 옆에 대고 뱉어.
좌회전하겠습니다.
내가 보기엔 뛰는 게 더 빠른 것 같거든.
<laughs>
우와. 아, 진짜 진짜 내리네. 폭파시켜야지 이거.
오, 진짜 개느리다.
으!
아, 답답해.
보는 내가 화나네.
어우, 답답해.
살려주세요. 기름.
저 봐.
어우, 답답해, 씨발.
실도 있는데? 실은 뭐야?
뭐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는데 어디다 쓸 데가 있겠지?
허허, 굉장한데?
뭐 먹고 치실용으로 쓰는 거 아니야?
나 보트 하나 더 있다.
저 뒤에 누구냐?
소환.
Who are you? What's your name?
Bitch? 아니. Sir?
Hi, sir.
아, 오케이, 오케이.
팀이랍니다.
오케이. 우리의 변신 로봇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의 변신 로봇이.
비토르보 V.
저 한번 죽고 올게요, 그러면. 아, 침 나왔구나.
나도 죽창 하나만 있었으면 좋겠는데.
아, 피가 28이야.
죽창? 기다려봐. 내가 만들고 남으면 내 거 줄게.
죽창.
죽창 앞에 만인평등.
죽창이 필요하다.
자, 일단 토치를 하나 만들고요.
기하.
설레이는 이 마음은 뭘까? 드디어 여러분, 벌써 제트스키를.
설레이는
벌써 제트스키를.
이 마음을 뭘까?
왠지 잠을 이룰 수가 없어.
누가 없어.
없어.
이 불협화음 개주졌다.
이거 뒤집어졌나?
그 다음 다 모르냐?
몰라.
이러쿵저러쿵.
뭘 몰라.
나도 몰라.
야, 야.
나나나나나나나.
아, 쉬고 쉬고 돌아간다.
잘 쉬고 쉬고.
작년에 왔던
집에 상자 벌써 리스폰됐는데?
서버 내에서 마이크 V키를 누르시면 됩니다.
서버 내에서 마이크 V.
상자가 안 열립니다. 왜 안 열리죠, 이거?
그거 몰라. 상자 중에 우리 거 아님. 어? 미친.
우리 거 아니면 안 열려?
어쩌면.
잠깐만. 장비가 하나 모자라 방금.
가자.
설마.
가자.
아, 스캐너.
그것이.
아, 볼트 어떻게 만들지?
아! 예.
아.
한번 죽고 오겠어.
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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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너희도 이거 보이니? 너희도 이거 보이니?
들려요?
응. 오, 만들어지고 있다.
마이크 못 썼어요?
들려요?
들려요.
들려요?
마이크 어떻게 씁니까?
붕.
아, 부럽다.
V, V, V 누르면 돼.
나도 그거 좋겠다.
드디어 벌써 만들었어.
야.
피 1 남았어. 좋아.
야, 이걸로 레이싱 트랙 만들어도 재밌겠다. shipyard 이거 갖다가.
같이 보니까 뒤질 맛이다.
왕, 왕.
여기 버려놨어. 헤드 형.
오케이, 나 죽었다.
헤드 형?
죽기 힘드네, 씨.
어?
형 먹으라고 일단 버려놨는데, 거짓도 남보네. 죽었잖아.
아, 피가 별로 없어가지고.
응.
국문카드 좀 얻을 겸.
빠밤.
빠밤.
좋아. 야, 그러면 일단 blowtorch를 보급한다. 자, 우리 노동조.
오케이.
예.
아사 1번 빨리 전문 장기 보급 받으러 왔습니다.
야, 던졌어.
누가 제트스키 타고 다녀.
감사합니다.
제트스키 누가 타고 있어라. 야, 저거 누가 가져가는 거 아니야?
누가 지금 두 개 타고 있는데? 진짜 세배봐야겠다.
안녕하세요.
내가 하나 가져갈까?
빠밤. 빠밤.
네.
빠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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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나 타고 석유 가지러 가자. 일하고 있어요?
예. 사장님 모시러 갑니다.
우리 제트스키 만나라고 뭐야, blowtorch 많이 만들어야 되잖아, 그치?
모시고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돈 벌려면. 좋아, 야, 별거 없어, 게임, 그치?
또 드라이브 하러 갑니다. 응?
개쉽네.
아, 개쉽네. 야, 살만하네, 여기.
오, 옆에 상어다. 야, 상어 많이 잡아. 이따 스쿠버 다이빙 만들자, 우리.
오케이, 이따가 죽창도 만들어갖고 죽여버려.
이거 하면은, 근데, 야, 다이빙 잘하게 되나?
내가 뭐라 해야 되지? 그 숨 쉬는 게 좀 더 느리게 떨어지는 거 아닌가? 아니면은 뭔가 수압을 잘 견디게 해준다던가.
아, 벨트 랜턴 이건 꼭 필요하겠다. 물속에 가도 잘 보이는 거네.
아하. 안녕히 계십니다.
나도 가야 돼.
아, 네, 하나씩
빰빰빰빰. 딱 했는데 누가 그새 딱 이렇게 제트스키 털어가면은.
개무섭겠다 지금.
하.
아니야, 주변 통통맨 없었으니까.
지금 1시 쪽에 제트스키 2명 있거든요. 총 4명. 4명 팟.
실린더, steel plate.
그러니까 이제 제트스키를 뺏어보겠어.
가자, 가자!
아싸, 준비되었습니다.
이력!
내려!
집으로 간다! 좋아.
예!
이제 blowtorch <laughs> 아, 미친. 애 타는 거 포즈 봐.
그러니까, 와.
오, 오, 징그러.
여기 요요해.
야, 어딜 강조하는 거야.
여기 요요해.
강조력 오지네.
내 기둥을 봐줘. 어떻게 생각해라고 말하는 것 같은데, 뭐.
미친. 크고 아름다워.
와, 크고 아름다워. 눈에 못 떼겠어. 운전도 못 하겠어, 세상에.
영롱해.
그 기둥으로 자꾸 엉덩이 그만 쳐. 헤드 형.
아니야, 그거 내 거 아닌데.
누구 거야?
오, 뭐야? 오, 이거 뭐야?
뭐.
뭐야?
뭐야 저거?
빠바밤빰 빰빰 빠밤 빰빠밤 빰 빠밤.
뭐야, 우리 왜 이래? 우리 선택받았나봐 형. 간다.
다 왔네, 다 왔네, 다 왔네.
아, 우토피아로 가는 거야.
후에 치를 좀 녹여야 돼.
나 그 철이 필요한데. 철 5개 필요한데. 주국창 만들려면.
아, 나 죽창 내 거 줄게.
오케이.
일로와.
그럼 나 저거 제트스키 타고 다니면서 이것저것 파밍하고 다니겠어.
상어 좀 많이 잡아.
오케이.
야, 그리고 또 노동조, 다음 노동조 집에 와서 블로우 토치 받아가세요.
제트스키 뺏었다!
미친 새끼.
오.
<laughs> 제트스키 뺏었다!
기관 갈까?
저 뭐하는 놈이야 저거는.
와, 와, 와.
나보고 삥, 야, 빨리 집으로 와. 그거 가지고.
와.
이득.
뭐 할 게 없어. 제트스키를 삥 뜯네. 미친 새끼.
<laughs>
아이씨. 두 명 파 있는 거 뺏었다.
빨리 빨리 집에 와봐. 빨리 보여줘. 보여줘.
알겠습니다.
와서 자랑해봐 빨리.
감사합니다.
와, 와, 와.
뭐야? 한 대 찔렀는데 상어가 사라졌어, 미친.
오, 너의 팍화 이력이 너무 세서 그래.
뭐지? 내가 이렇게 강한 녀석인가?
좋아, 블로우 토치 하나 더 만들었다.
아니네, 여기 있네.
아, 피카르 굉장한 도벽증이 있는데? 야, 사단 줄 알았어.
아니, 광물 캐러 가길래 슬쩍했죠.
굉장한, 굉장한 도벽이다.
아,
좋아.
뭐지?
님들이 보입니다.
야, 우리도 당할 수 있다는 걸 잊지 마. 제트스키 조심해. 간수 잘해. 생명 같은 거야, 생명 같은 거야.
저기 있다.
기름 74, 내구도 100. 나이스.
아, 죽은 거였구나. 왜 집에 죽었는데 꿈틀꿈틀거려. 개무섭네.
그거 입 돌아가서 그래, 그거.
아하, 입 돌아와서.
상어 입 돌아가서 그래, 조심해.
애들 생략하는 거 난가?
아마 그렇겠지?
저게 쌍욕하는 건가?
아이.
몰라, 중국어가 쓰이면 대충 쌍욕한다고 생각하자.
오케이.
어딨지? 저 하늘에 날고 있는 건 누구야?
네.
너 어딨냐? 거의 다 온 거 같긴 한데.
나 이곳저곳 돌아다니면서 파밍 중.
아, 저기서 빠르게 다가오는 게 피카르인가 보다.
블로우 터치, 아, 지린다.
피카르 너 오면은 바로 블로우토치 줄 테니까.
기술력에 감탄합니다.
저 피 없어서 한 번 더 죽으려 했는데.
아니야, 아니야. 그냥 체력 채워.
어떻게 치워요? 빵 먹어도 다밖에 안 차던데.
얘 누구야, 이거?
몰라?
에디님, 제가 왔습니다.
기다려봐, 기다려봐.
세빙 하나 줬습니다.
야, 야, 근데 니 등 뒤 이상한 거 태어났잖아.
근데 이상한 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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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등 뒤 이상한 거 있잖아!
데려왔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뭐야?
야, 야, 잘 데려왔어, 야. 오, 잘 데려왔어, 야.
하나?
오, 야, 잘했어. 데려오긴 잘했다, 야.
이게 바로 인간 납치.
<laughs> 야, 잘했다, 야.
<laughs> 인신매매.
미인계가 또
<laughs> 잘했어. 잘 데려왔어, 야.
몸으로 반응 한번 따라왔는데 인신매매 당함.
<laughs> 잘했어, 잘했어, 야. 칭찬한다, 야.
우리 슬슬 자리를 트죠. 여기 좀 위험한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여기 방어하기 좋아, 방어.
아니 쟤네 최소 4명이었어요. 무기도 빵빵해.
우리가 이겨, 우리가 이겨.
이겨? 오케이.
<laughs> 아니, 등 뒤에 누가 타는지 왜 몰라.
아, 못 봤지.
<laughs> 왜 이래?
등 뒤에 미친.
아니, 누가 타고 있더라.
이거 누구야, 여기?
<laughs> 스파이가 요즘.
야, 그러면은, 야, 우리 집 옮기자, 다 같이.
아, 옮깁니까?
집 옮겨야 될 것 같아.
예, 난 모르겠고 그냥 계속 파밍이나 할란다.
카라타님이다. 아, 저도 토친가 뭔가 받아야 됩니다.
내가 어디로 가냐면은, 야, 기름, 뭐야.
내가 있는 곳 한번 와봐. 여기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E2 지역에 있는 섬, 정중앙 E2 지역 정중앙에 있는 섬으로 가자. 다 같이.
E2 지역에 있는 섬. 아, 오케이, 오케이. 어두워, 미친.
나 이 굽던 것만 좀 맞아. 좀 굽고, 아, 가서 굽자, 가서 굽자. 위험하다.
이거 시동 어떻게 끕니까?
그거 너가 내리는 수밖에 없어.
내리는 거.
아, 아직 그거
자, 다들 차례차례 통통배 타고 따라오세요.
네.
제트스키.
이거 운전하세요.
아니다, 이거, 야, 이거 그거 하면 돼. 이거. 동시에 타기 하면 돼. 여기 일로 와봐. 제트스키로 다 와봐.
<laughs>
제트스키로 다 와봐. 제트스키로 다 와봐요. 제트스키 다 와봐요. 제 인게임 보이스가 하나, 둘, 셋 하면 타는 거예요, 이제.
하세요, 하세요.
자, 하나, 둘, 셋. 야, 너가 너무 빠르잖아.
응? 그러네.
자, 하나, 둘, 셋.
됐어?
같이 완료?
너 안 됐냐?
전 됐어요.
그럼 일어나, 일어나. 안 된다. 하나, 둘, 셋.
이거 하나 둘 있네.
됐다. <laughs> 야, 미친!
합체!
사쌍둥이야, 야! 사람 4명 탔어, 여기 하나에.
와, 미쳤다.
따라오는데?
뒤에 가고 있음 지금.
<laughs> 개소름.
따라가고 있어. <laughs> 오, 미친.
<laughs> 야, 이거 환불 한 30년까지 태울 수 있겠는데, 이거?
차놀이 조진다.
고요한 밤.
소시지 몇 개가 겹쳐 있는 거지 저게?
사소시지, 사소시지.
어우, 극혐. 소시지 4명이서 지금 뭐 하는 거야?
뒤에 불청객? 뒤에 불청객 있어요?
뒤에 내가 가고 있음. 내가 나 있네.
오케이.
개웃기네.
합체!
좋아. 이제 2주 작업까지 완료됐고, 저기다 작은 섬 만든 다음에,
옆에 저거 왜 열려있죠, 저거?
뭐, 저거?
왼쪽에.
왼쪽에 뭐 열려있다고?
뭐야, 저거?
아, 저기 기본적으로 생산되는 거야.
아.
파밍 장소야, 파밍 장소. 좋아.
선배 만드는 데 줄.
이 정도면 되겠지, 섬? 아, 뒤에 있는 우리 팀이에요, 우리 팀.
우리 팀이 걱정하지 마.
이 누가 만들다 만 거냐?
두 명 있어요.
원래 있는 거 같지? 야, 여기 누가 만들다 만 거 있다.
만들다 만 건가?
저 단칸방 뭐지?
Hello? Anybody there? Hello, sir?
나 주변에 강물 안 킨 거 보니까 지금 다리 튼 거 같아.
Bitch, get out the door!
야, 요 안에 뭐 들었냐?
안 보이는데?
아무것도 안 보여.
방 안에? 안 들었어?
저기도 로그아웃 했나?
일단 뭐 안에 있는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얘네 그래도 여긴 너무 위험해.
딱히. 어.
너 내렸어?
아니?
아니지? 왜 비명을 질러. 깜짝아. 아유, 보이는 게 없어, 밤에는.
어디
내렸으면 저 뒤에 분 거 타고 와요. 저기 돌 아래 좀 안전해 보이지 않아?
여기, 여기.
어디 건가?
그러니까 돌 아래.
여기 좋다, 여기 좋다, 여기 좋다, 여기 좋다. 여기.
좋다.
오, 잘 그려져 있는데?
와, 여기도, 아, 뭐. 어휴, 어휴.
아이고야, 안 된다. 내가 세배 온 거다.
애들이 다 수저를 얹어놨어. 뭐, 여기다가, 이거. 여기 집이라고.
아니 왜 이렇게 미친 만들다만 게 많아?
알박길에 나왔어.
와, 부동산 알바끼 해놨어.
그러니까 알을 박아놨네.
저 게임 내 비린 아닌가요, 저거?
야, 어머나, 여긴 아니다, 좀. 애들아, 여긴 좀 아닌 것 같아.
대기업인데.
여기 대기업 있거든?
북으로 도망쳐.
대기업 있거든, 여기. 좀 역시 큰 섬은 좀 대기업이 많네.
북으로 도망쳐야겠네.
불사질러?
어떻게 불사질러.
이거는 이 여기 있는 이 서버 이 게임의 나무는 불 질러도 폭발을 시켜도 총을 박아도 부서질 생각은 안 해요.
유전에 부자 2명 살고 섬에 부자 1명 살아요.
단단합니다.
바주카 6발에 버티는 동네예요.
토치를 3분 동안 지져도 삐죽 안.
아, 여기 정도는 괜찮나? 여기 자원 떠 있는 거 있는지 봐봐. 기왕 살 거면 자원 좀 스폰 되는 섬에 살아야지.
그러니까 이왕이면 보급품 떨어지는 곳에서.
아, 여기는 아무것도 안 나오는 것 같다.
아니, 철 딱 하나, 둘이 하나 있네.
이 섬 별로.
뭐 없니?
여긴 그진데?
괜찮은 섬을 한번 찾아봐. 야, 여기 그 무인도야. 이거 우리가 상상하기 딱 무인도 그냥 진짜. 여기 갈까?
오, <laughs> 진짜 야자수의 모래밭.
딱 여기 뭐야, 그 뭐 국어교과서에 나올 것 같은 무인도네.
예.
그냥 저 이 가운데를 싹 다 먹는 거. 우리 딱 이 섬을 둘르자.
여기 스폰도 돼. 스폰도 돼. 여기 좋다. 여기서 살자.
여기 뭐지? 템 같은 것도 나오는데?
야, 나 감마 좀 키고 올게.
네.
자원 캡시다.
어휴, 어두워가지고 쓰겄나. 이 정도면 볼만하죠? 대충 보이죠, 님들? 이 정도면?
저 새끼 승천한다.
어이, 어이, 빠바밤빰 빠밤 빠밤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한심한 먹을들 같으니 난 호그와트로 간다.
쟤 어디 가요?
야, 기다려봐. 이제 그러면은 우리 Sweet My Home을 짓자, 지금부터.
네.
저 토치. 나 토치.
아, 너 어디 있는데?
저 제트스킨대로.
점프해봐.
아니, 여기.
멈춰, 멈춰.
근처.
야, 여기 선물이야.
엄마도 있네.
이거 아래 연료 그거야?
나 연료 무한이야. 그냥 써.
그러면 니 제트스키 타고 파밍 갔다 올게요. 아, 통통배 소환해줄게.
죽으면 뒤지는 거야.
핫산들은 이거 써야지.
예.
기다려봐. 그리고 기둥을 박아야죠.
얘들아, 핫산.
기둥이 6개 필요하거든요? 하나 더 만들어야 돼.
이게 다행히 만드는 시간이 게임 길지가 않아서 혼자 이렇게 만드는 거 다 할 수 있네.
밤눈이 밝아진 기분인데 나? 왜 이렇게 잘 보이지 자원이?
어제 비타민 A 먹었니?
어, 그런가 봐. <laughs> 나 어제 뭔가 뭐지?
어제 미나리 먹었구나.
어제 비타민 보충제 그냥 맛있어서 3알 먹었는데 그것 때문에 그런가?
그러네. 그러네. 나 small shipyard 하나 지을게. 이거 없으면 안 될 것 같아, 지금 생각해보니까.
네.
제트스키 넣어둘 데가 없잖아.
아, 그렇네. 보관할 곳이 필요해. 말 그대로 무인도 같은데 사방이 뻥뻥 뚫려 있어.
따라단딴. 야, 거기 노시는 분들 빨리 가서 자원 캐오세요. 지금 장난합니까? 예? 빨리 일하러 가, 빨리 핫산 일하러 가요, 빨리.
아유, 아우, 아우. 하산 보고합니다.
야, 제트스키 태우고 가라, 진짜 태우고 가라, 뒤에.
잠깐, 잠깐. 나 이거 여기다가 그거 좀 뱉고 가려고. 이거나 먹어라.
나무 하나 주고 가는 거야, 설마? 아니지?
스틸이 20개라고? 세상에.
오, 뭐야, 오, 많이 벌었잖아. 오, 야, 진짜 인원이 다르니까, 야, 자원 모이는 속도가 다르다.
뭔 소리야? 나 혼자 한 거야 이거.
오, 개쩐다.
<laughs> 와, 미친.
나 템창에 자원 개 많아, 지금.
그 많은 자원으로 먹여 살려봐.
아니야, 집 좀 키우는 게 아니고, 이게, 우리의 뭐랄까, 일단 베이스 캠프야, 베이스 캠프. 당장 아이템 넣을 상자랑 침대 넣을 공간만 있으면 되는 거.
어디야 여기? 자,
베이스 캠프야, 베이스
와,
타세요, 타세요.
캠프.
철캐지는 거 봐. 소름 돋네.
하산 3호 탑니다, 탑니다. 하산 1호 말 듣습니다.
하산 3호래, 미친.
탑니다.
벌써 선임 노릇 하는 거 봐. 개쩐다.
<laughs> 아니야, 아니야. 선임 노릇이 아니야. 도와주는 거라고.
나 벌써부터 신식 문물이 눈을 떠버렸어. 딴 거 못할 것 같아.
안 돼, 야. 벌써 거기 익숙해지면 안 돼. 야, 그 제트스키 익숙해지는 건 다른 순간, 순간 다른 배를 못 탄다고 안 돼.
그러니까 제트스키 스피드에 익숙해지다가 죽어갖고 통통배 타려고 하면은 안 걸려.
우리 다음에는 그거 타죠.
그냥 1단 배로 지어야지, 그냥.
헬기 타죠, 헬기.
귀찮다.
여기 지붕에, 여기 위쪽에 많아 보이니까 여기 캐고 있어요. 알겠죠?
빨리 캐와. 인구를 늘리자고? 야, 교미하란다, 야.
아, <laughs> 번식할까 우리?
사랑해, 사랑의 교입니다.
시청자님들이 교미하래, 너희 보고.
남자 새끼끼리 교미 한 판 벌일까 우리?
일로와. 나랑 침대 좋아하시는 분 고합니다.
소시지들의 힘을 보여줘.
야, 공수부터 정해. 누가 얘 나을지. 아.
아야, 나 혼자 살래.
나 안 할래. 아니, 더러운 생각이 났어 나. 어우 씨발.
좋아. 집에다 문 지어놨거든. 제트스키 주차 잘 시켜야 돼.
똥 싸는 구멍에다가 아유.
오, 캐지는 게 남달라. 스고이.
빨리 자원 모아오고.
이런 곳에 많은 법이지. 어두컴컴하다 근데 너무. 아침이 밝았으면 좋겠다.
어둠이 해줬으면 좋겠다.
어드민이 낫을 바꿔줬으면 좋겠다, 나도.
신이 낮으로 바꿔줬으면 좋겠다.
어드민 나쁘다.
어둠이 쓰레기다.
어드민 직무유기한다.
와, 원래 어둠의 역할이 그게 아닐 텐데. 아,
어드민 놀고 있다.
어둠이 쓰레기다.
어드민 나쁘다.
뭐랬다. 나도 어둠이 일 안 하네. 응.
어둠이 나빠요.
<laughs> 어드민 나빠요.
못하겠다. 나빠요 어둠인. 세상 살기 힘들어요.
2층으로 지을까?
2층?
어.
2층? 그 뭐지?
2층으로 하면 공간이 좀 많이 생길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에.
라지 심야드는 그냥 포기한 거야?
어, 아니야, 아니야. 2층 그렇게까지 막 어렵게 안 해도 할 수 있어. 2층이 오히려 자원 낭비 없이 딱 잘 지어져.
그러면은 2층 고? 모르겠다. 핫산 건축 안 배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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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핫산 곡괭이질밖에 안 배웠다.
플라스틱 예상외로 없네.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사다리 놓을 수 있나, 여기다? 네, 해봐야지.
그거 있던데, 계단 같은 거 있던데. 우리 저번에 턴집에 계단 같은 게 있었는데.
어, 맞아. 그런 거 있었어. 아, 그냥 계단이 있구나.
계단 같은 거
하지만 우리 사다리 타자. 귀찮잖아.
와,
언제나 효율적인 사다리가 있잖아. 그치?
사다리가.
솔직히 사다리가 수송하기도 편해.
돈,
이게
아니야, 이게 내가 방금 타봤거든? 이 게임 사다리 그렇게 편하진 않은 것 같아. 어,
어,
오케이.
약간 좀 회의감 느껴지는 사다리야.
괜히 만들었네.
아, 기둥이 더 필요하네. 기둥값이 좀 많이 나온다. 그럼 2층에다가 불 떼는 거랑 막 그런 거 지어놓고. 야, 낮 언제 와? 왜 이렇게 시간이 안 가?
지금 동이 안 터. 이 서버 뭐야, 이상해.
자, 아직, 아, 뭐야, 아직 새벽 4시밖에 안 됐잖아. 4시면 그래도 슬슬 밝아지지 않냐, 원래?
아닌 것 같아요.
아닌가?
<laughs> 5시에 밝아지나 본데?
여름이면 한 4시에 밝아지는데.
여름 아닌가 봐.
야, 저 불 붙는다, 야, 옆에 대기업에서?
어?
사우나?
대기업 뭐 터진다, 야. 저 뭐지?
숟가락 언제로 가야 되나?
아, 다기업 중에 파밍 중인데 조심해야겠다.
야, 대기업 조심해라. 쟤네 심기를 건들지 마. 서울, 쟤네가 너희 마음에 안 들어하는 것 같아. 그럼 무조건 무릎 꿇고 빌어, 그냥.
언제나 저분들이 상이고 우리가 하라는 거를 느끼게 해줘야 돼.
우리가 을이야.
언제나 우리가 잘못한 거 알았지?
언제가 우리가 못났다는 거를 말해줘야 돼.
우리가 사과해, 그냥. 서버 러시아니고 아니, West US요. 혹시 핫산 하실 겁니까?
무서운 분들이야.
핫산?
들어오세요, 언제든.
좋아. 특별히 우리가 원래 아무나 안 받는데, 우리 시청자면은 특채 해드릴게요.
<laughs> 여긴 아무나 받습니다.
진짜 아무나 안 하는데.
오늘은 받습니다.
솔직히 기뻐해야 된다, 이거는 진짜.
웃기지 않아도 그냥 받아준다니까? 이거 얼마나 좋은 기회야.
맞아, 맞아, 맞아.
아, 대기업은 저러고 논다고? 아, 무슨, <laughs> 어휴,
뭔가 되게 이상하다. 금수저들이 노는 방법을 흙수저들이 이해 못하는 그런 기분인가?
뭐, LG 홍보부 같은 느낌이야?
<laughs>
약간 쓸데없는 느낌? 아,
신기해. 동 튼다. 슬슬. 5시 되니까.
아싸.
여명이 밝아온다.
너무 어두웠어. 좋아, 우리 집 왜 이렇게 예쁘지?
뭐야, 자아도취한 거야, 지금?
거의 내 미래의 여자친구 수준으로 예쁘네요.
아, 현실은 남자.
<laughs> 히히.
예쁘장한 남자.
아, 이거 사다리 반대로 달걸. 기다려봐. 여기다가 이제 용광로.
아씨, 왜 이렇게 어두워.
용광로라 밥그릇 지어야지, 그쵸? 오늘 이거 마지막인가? 아니요, 딱히.
우리가
오늘 마지막을 볼 수 있을지.
오늘 안에 마지막 볼 수 있을까? <laughs> 볼 수 있을까?
우리가 오늘 보급지를 만들 수 있을까?
오유. 볼 수 있을까? 오늘 안에 마지막을? 바라는 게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이 게임의 마지막은 이 게임의 끝을 보는 건데. 끝을 볼 수 있을까?
1인 헬리콥터.
그러니까 뭐 그 정도 있어야 되는데.
공수부대. 개멋질 듯.
뭐 없네.
밖에서 보이나, 이거? 잠깐만, 밖에서 시험해봐야지.
뭐야, 나 왜 이렇게 멀리까지 왔어?
아, 밖에 못 보겠다, 저거. 2층으로 하면은, 야, 천장 뚫어놔도 되겠다. 야, 인간에서 오기 힘들겠다.
올라오면 올 텐데, 그래도.
그치, 올라오면 올 수는 있겠지.
근데 일단은 막아두지 말고 우리가 끄기 전에 막아두면 되지. 괜히 지붕에다가 자원 소모하기 싫어.
하고, 이거 넣고, 이거 반 잘라서 넣고, 넣고, 타라. 왜 불이 안 붙지?
위협이잖아, 도망치지.
원목은 불이 안 붙나?
<laughs> 그냥 나무, 어? 불, 붙을 텐데?
아, 뭐야. 갖다 빼니까 불이 붙기 시작하네. 자, 이러고, 야, 먹을 거, 고기도 특별히 구워놓을게, 내가.
응? 아, 좋아, 좋아, 좋아.
봉봉봉.
3개 정도는 굽겠지? 좋아.
뭐.
이 게임 그거 막 가죽 구울 필요, 아, 가죽을 막 뭐라 해야 되지? 말릴 필요 없는 거지?
그치, 그치. 그 정도로 하드코어 했으면 안 했지.
저 하드코어한 게임인 줄 알고 살짝 무서웠거든?
좋아, 완벽해, 야. 클래스 오진다, 야. <laughs>
야, 이거 뭐지? 우리가 어제 2시간?
어제 왜 개고생한 거지, 이거?
두세 시간 동안 막 터득해 왔던 거를 그냥 10분 만에 뚫어버렸어.
야, Corrugated iron이 뭐야?
뭐?
<laughs> 아니야, 미안해.
<laughs> 어? 뭐라는 거야?
<laughs> 아, 뭐야. 아이언 플레이트 24개. 철 24개 녹이고, 철 어디 있어, 철.
철이 없어.
아, 야, 좀 많이 캐와봐. 철 24개 녹이고,
나 36개 있는데? 갈게요.
오.
철 24개 녹이고, 또 뭐야, 스틸 플레이트, 강철 20개 녹이고, 강철.
와.
아, 아띠 누나!
이야, 랭킹이.
너무 무섭다.
취한다.
취한다.
크흐.
에헤이.
아, 아띠님이 스티커 100개로 384번째 서포터 가입 감사합니다.
통큰 서포터 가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통큰 팬가입은 서포터 가입은 처음 보네.
아유, 아유, 설레라. 아, 감사합니다.
재밌나 보다 이게.
아유, 저분 목소리가 그냥 엄청 좋으셔, 저분이.
누구?
어우, 저 아띠님이 목소리가 그냥, 아우.
아, 왜 들어보고 싶은걸?
어우, 다음에 나랑 같이 들으러 가자. 나 large nail이 많이 필요한데, 아이언 스크랩. 야, 철 많이 가져와라.
냄.
나 지금 철 많이 캐고 있음.
그래, 많이 가져와라, 많이 가져와라.
기름도 좀 챙겨갈까요?
3층을 올리면 안 돼. 야, 3층 정도 올리면 어그로 끌려서 쳐맞는데, 야.
3층은 너무 너무 위험해.
<laughs> 2층으로 합의 보자, 야. 이 정도면 살만하지, 그치?
하늘을 뚫어.
이 서버에서 2, 3층 정도의 어그로를 끌릴 것 같아요, 그 정도면.
야, 이 정도면 한 2년은 살겠네. 그치? 이 정도면 2년, 4인 팟이냐고 지금 5, 5명일 거예요, 아마. 5명.
아, 아마.
자, 퍼져있는 핫산들 이제 돌아오세요. 자, 복귀 시간입니다. 아침 됐어요.
아침밥 합니까? 아, 핫산, 아침 시간이다. 아침 먹으러
핫산, 아침 먹으러 와라,
이야.
간다.
핫산.
핫산, 하루 중에 아침 식사하는 날이 제일 설렌다, 핫산.
핫산. 아침 먹으러 와라, 핫산.
하산, 하산.
응, 너는 토사물 줄게.
저 기름 한 번 더 퍼갈게요.
먹어, 빨리. 일로 와.
와.
히익.
나한테 다행히 토사물이 2개나 있어.
맛있죠?
아, 나 상어 잡아야 되는데. 상어, 아, 오, 가리비다.
가리비도 구워 먹으면은 일품이지, 맛이.
맛있냐, 이거? 난 조개 맛 없는데.
구워 먹으면 맛있어. 구워 먹어서 소금 졸여 먹으면 소금 맛 나는 게 맛있어.
히익.
15층 올리면은 바닥만 부셔가지고 무너뜨리지 않을까? <laughs> 야, 15층이다, 야.
아, 이거 무너지는 거 아니야?
야, 안간힘을 써서라도 바닥을 부셔가지고 저걸 무너뜨리자 하면서, 쟤네 엿먹이자 하고 그런 짓 하지 않을까?
무너지는 거 아니야?
내가 지나가다 15층 건물이 있으면 바닥을 부셔가지고 무너뜨릴 것 같아.
엿먹이란
15층 올렸는데 주변에 막 뭐지? 그런 12야드도 없고 그냥 허허벌판에 15층 올리면은 뭐지 병신들은 하고 그냥 부술 거 아닙니까?
아, 맞다. 그거 생각났다. 어제 내가 제작자한테 글 쓴 거 있잖아. 그거 답글 듣나 보고 올까?
예. 그거 안 보고 그거 답변 오지 않았어?
왔겠지? 왔겠지. 하루가 지났는데? 솔직히 하루가 지났는데 확인 안 했으면 제작자 날로 먹는 거지, 그거.
그 얼리 액세스 게임 개발자가 그런 거 즉각즉각 대답 안 해주면 아예 싸가지가 없는 거지.
맞아. 싸가지가 없는 거지.
돈
개념이 없는 거지.
관심이 없는 거지, 게임에.
돈만.